자, 안녕하십니까, 김인식입니다. 자, 오늘이 아니고 이번 컨텐츠는 58번째 컨텐츠인데요. 자, 이렇게 바뀌었어요. 진단, 형성, 총괄평가. 이거 뭐라고? 이거 시기예요, 시기. 이건 진단, 형성, 총괄평가는 무엇이 아니고 시기에 따라서 나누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형성평가는 수업일 수도 있고요. 내용은 아무거나 해도 돼요. 자, 미팅할 때, 자, 맨 미팅 맨 처음에 가갖고 본 게 뭐예요? 진단평가예요. 그래서 그 남친과 여친을 계속 만나면서 사귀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뭐예요? 중간중간 형성평가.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 사람하고 헤어질 건가 결혼할 건가를 결정짓는 게 총괄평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진단, 형성, 총괄평가는 시기에 의해서 의한 것이지 내용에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다. 알겠죠? 그래서 핵심적인 것만 자 보시면, 진단은 왜 하는 거예요? 진단. 병원 진단, 이거 사실 진단, 형성, 총괄 병원에서 온다나요? 병원에 가서 왜 진단을 하죠? 그렇죠. 무엇이 결핍되어 있는지, 이게 퍼스트. 이 아이가 뭐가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진단평가. 학교에서 수업과 관련된 진단평가는 얘가 더하기를 아는지 모르는지 진단평가. 이해되셨죠? 첫 번째가 결핍. 두 번째는 뭐 하게 돼요? 배치. 우열반 나눌 때. 그러나 퍼스트가 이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세요. 기능이 결핍 여부를 확인하는 경우가 있어요. 발음 잘해야 되는 거, 시발 행동. 출발점 행동이라 그러는 거, 시발 행동을 확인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배치와 관계되는 거를 뭐라고 그런다? 정치, placement라 그래요. 정치 활동. 이해되셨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수업하기 전에 하지만 가끔 도중에도 합니다. 병원에 가서도 진단, 치료하다가 잘못되면 다시 MRI 찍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전이다. 뭐 이런 거 그렇고, 두 번째 형성평가는 뭐냐면 두 가지예요. 교수 학습 개선이에요. 개선인데 교수 개선, 학습 개선 두 가지예요. 자, 무슨 말이냐? 잘 보세요. 병원에서 형성평가, 그럼 진단평가 맨 처음에 가서 검사하는 게 진단평가. 형성평가는 뭐예요? 예, 여러분 혹시 입원하신 사람은 안 하시는 게 좋지만, 우리가 안 만나야 되는 사람이, 우리 선생님들 가끔 그런 얘기예요. 제자들 중에서 안 만나야 되는 제자들이 있어. 의사하고 변호사래. <laughs> 무슨 말 이해되죠? 아무튼 병원에 입원을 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아침마다 의사 선생님들이 회진 돌죠. 뭐 때문에 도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차도가 생기고 있는지. 생기고 있는데 뭐 형성. 그걸 형성평가라 그래요. 자, 그래서 봤는데 차도가 없어. 그럼 어떻게 돼? 내가 의사인 내가 약을 잘못 썼나? Question mark. 이해되시죠?
애들한테 가르쳤는데 애들이 지금 몰라. 하나씩 알아가야 되는데 몰라. 그럼 무슨 일이 벌어져? 내가 잘못 가르쳤는가? Question mark 할 수 있죠? 그게 뭐예요? 교수 개선. 두 번째는 내가 약은 제대로 썼는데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환자분 돌아다니지 말라고 그러셨는데 돌아다니셨죠? 학습 개선. 선생님이 가르쳐줬는데 잘 들으세요. 선생님이 가르쳐줬는데 애들이 몰라. 그럼 어떻게 돼? 선생님이 수업 방법을 바꿀 수도 있지만 다시 한번 더 가르쳐줄 수도 있지. 왜? 그 학생이 제대로 알 때까지. 그걸 뭐라고 한다? 학습 개선. 그래. 그래서 형성평가는 두 가지예요. 교수 개선, 학습 개선. 그런데 한 가지에 뭐 그냥 교수 학습 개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나 두 가지예요. 그래서 여기 써 있어요. 여기 써 있는 하나는 수업 방법을 개선할 수도 있고 하나는 학생들한테 다시 가르쳐 줄 수도 있다. 그래서 형성평가의 기능은 개선에 있다. 머릿속에 꼭 암기. 이거 무조건. 형성평가는 무조건 개선. 교수 개선일 수도 있고 학습 개선일 수도 있다. 근데 요 한마디만 좀 해볼게요. 요거. 다른 거 말고 요 중간에 하는 거 뭐 얘기할 필요 없죠. 이거 교사 제작 검사, 교사 제작, 자작 이게 더 좋은 말일 텐데 형성평가는 교사 자작 검사하면서 다른 거 쓰지 않아요. 무슨 말이에요? 교사가 만든 것만 쓴다 그 뜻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형성평가 evaluation, 형성평가할 때는 목표가 수업 목표가 하나 쭝얼쭝얼 둘 쭝얼쭝얼 써 있었어요. 그럼 형성평가는 뭘 갖고 해야 되죠? 그렇죠. 요 목표 1, 2에 해당하는 걸 갖고 형성평가를 해야 돼요. 목표가 두 개면 형성평가도 두 개, 수업 목표 제시하고 수업 목표가 세 개면 형성평가도 세 개 해야 돼요. 근데 이 형성평가는 누가 만들어요? 이 목표, 자기 수업과 관계되는 거니까 누구 거를 가지고만 꼭 평가한다. 오케이. 교사가 만든 것만 갖고 평가한다. 이해되셨어요? 그리고 지워볼게요. 요 위에 뭐라고 써요? 모든 문항. 무슨 뜻? 목표에 해당하는 모든 거를 형성평가로 써야 된다. 꼭 기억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 다음에 총괄평가는 항상 이건 뭐죠? 우리가 아는 것이 뭐냐? 성적 결정하려는 거잖아. 그쵸? 성적, A뿔, B뿔, 1등, 2등. 그래서 이런 것들을, 그래서 총괄평가는 성적을 결정하기 위한 게 주된 목적이다 라는 거, 요것만 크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뭐를 꼭 기억해야 되는지? 진단은 결핍, 제일 중요한 거. 그 다음에 패치 할 때 쓰기도 한다. 형성은 교수 개선, 학습 개선 중요하다. 그 다음에 총괄평가는 성적을 결정하는데 사용하는 것이다 라는 걸 머릿속에 넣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했습니다.